무너진 성벽, 깨어난 기도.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11절 말씀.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요즘 자녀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저 아이를 어떻게 키웠는데 교회 한 번 안 나가고 도무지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으니 내 신앙 교육이 다 무너졌구나. 자녀의 영적 무관심이라는 무너진 성벽 앞에서 부모들의 마음도 무너져 내립니다. 혹은 뉴스를 틀 때마다 들려오는 분열과 갈등의 소식, 다음 세대의 방황, 교회의 신뢰도 하락 같은 소식들은 이 나라와 민족 그리고 한국 교회의 무너진 성벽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정말 아픕니다. 이처럼 우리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크고 작은 무너진 성벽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 역시 그랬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눈에 보이는 무너진 성벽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무너진 성벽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로 시작합니다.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인 수산궁에서 왕의 술관원으로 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왕의 최측근에서 부와 명예, 안락한 삶을 누리던 성공한 이민 2세대 혹은 3세대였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서부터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편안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고국의 비참한 소식을 굳이 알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았고 관심을 기울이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2절, 3절을 보면 그의 형제 하나니가 예루살렘의 끔찍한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이 소식은 느헤미야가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이 그의 마음에 거룩한 불을 지폈습니다. 성벽이 무너졌다라는 것은 단순히 담벼락이 무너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방 민족의 조롱거리가 되는 수치를 의미했고 적들의 침입에 무방비로 노출된 위험을 의미했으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무너진 영적인 파탄을 의미하는 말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을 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는 안락한 자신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앉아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문제의 심각성을 남의 아픔이 아니라 자신의 아픔으로 끌어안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로, 나아가 나의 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부담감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등장하는 느헤미야의 기도는 위대합니다. 그는 6절, 7절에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있지도 않았지만 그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로 동일시하며 회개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느헤미야를 통해 장차 오실 더 위대한 중보자요 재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로 느헤미야는 왕궁의 안락한 보좌를 뒤로하고 무너진 성벽, 고통받는 백성에게로 가고자 했습니다. 이 같은 모습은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죄인들의 비참한 땅, 수치와 고통의 현장으로 기꺼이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는 백성의 죄를 자신의 죄로 끌어안고 회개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자신의 죄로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그 죄의 값을 대신 치르셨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궁극적인 무너진 성벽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죄로 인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생긴 거대한 단절입니다. 이 성벽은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도 다시 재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라고 외치시며 운명하실 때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은 이 사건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느헤미야가 재건한 돌 성벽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자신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허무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화평이시며 진정한 재건자이십니다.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재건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무너진 우리의 삶을, 우리의 영혼을 재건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며 이 새벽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로, 무너진 성벽을 외면하지 말고 직시하며 애통해야 합니다. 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요즘 성도들은 눈물이 메말랐습니다. 나라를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심지어 자기 영혼을 위해서도 울지 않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앉아서 울었습니다. 4절의 이 행동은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첫 번째 모습입니다. 내 자녀의 무너진 신앙, 교회의 무너진 거룩성, 이 사회의 무너진 정의를 보며 애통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 눈물 젖은 기도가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로 나의 죄가 아닌 우리의 죄로 고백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6절에서 어떻게 기도하였습니까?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라고 느헤미야는 기도합니다. 느헤미야는 저 사람들이 잘못했습니다 라고 손가락질하지 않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이 시대의 느헤미야가 되어 주셔야 합니다. 요즘 젊은 것들은이 아니라 우리가 다음 세대를 신앙으로 바로 세우지 못한 죄를 용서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영적인 부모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너진 성벽 앞에 선 느헤미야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절망의 자리에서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무너진 자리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기도의 자리로 바꾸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자녀에게 혹은 이 나라에 무너진 성벽이 보이십니까? 그것은 절망의 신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느헤미야로 부르시는 기도의 신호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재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로 모든 담을 허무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생명을 의지하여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무너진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이 새벽 우리의 눈물이 기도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오늘 우리 삶에 무너진 성벽을 바라보며 애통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 모든 현실들이 저들의 죄가 아닌 우리의 죄임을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가정의 신앙과 이 민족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진정한 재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으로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우리의 눈물의 기도가 이 땅을 고치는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너진 우리 가정의 신앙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민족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거룩하게 하소서. 교회가 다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